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시작이 너무나 힘든 사람이 베드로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예수님께서 단순한 용서가 아니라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케어하고 내 양을 치라라고 말씀하시며 새로운 사역을 맡기시고 시작을 허락하시는 주님의 이야기는 오늘 이 시대에 또 이 시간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 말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그 첫 번째는 주님이 먼저 시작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 베드로는 예수님을 입으로 세 번 부인할 때 예수님을 배반한 게 아니라 어찌 보면 그의 삶의 여정에 그는 항상 예수님과 잘 초점이 맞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러 갈 때도 예수님 가지 못한다고 막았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예수님의 방향과 베드로의 방향이 반대인 거죠. 예수의 방향에 대하여 베드로는 항상 등을 돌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구체적으로 표현된 것이 예수를 모른다라고 부인한 세 번의 부인에 불과한 거죠. 자기 생명을 지키려고 예수를 모른다고 했지만 그 이전에도 예수를 알고는 있었지만 예수의 방향이 무엇인지, 예수가 가는 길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자기 열심으로만 예수를 이해하고 있었던 거죠. 그가 등을 돌린 베드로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를 예수가 먼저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가 먼저 시작하신다는 말씀이 뭘까요? 예수님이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들의 삶을 살면서 이 코로나 상황이든 아니면 가정의 어떤 건강의 문제든 재정의 문제든 이 문제를 생각할 때 우리에게 어떻게 새로운 시작이 가능할까를 고민하려면 이 이야기가 먼저 떠오르셔야 됩니다. 예수가 아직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로, 어떻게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가? 나를 내려놓아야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질문과 베드로의 대답은 아주 재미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원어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8절에 나오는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답을 원어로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셨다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네가 나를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느냐? 여러분, 그럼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제가 예수님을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하던가 부정하던가 해야 되는데 베드로가 쓴 단어는 이거라는 거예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필레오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베드로는 그동안 예수님이 어떤 말을 하거나 어떤 가르침을 주시면 항상 자기 열심에 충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중에 최고의 액션과 최고의 대답을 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 열심이 주님 열심보다 강했던 사람이죠. 얘들아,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한단다 라고 말하지만 베드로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거보다 더 큰 열심으로 당신은 죽을 수 없습니다 라고 예수를 꾸짖었던 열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할 때 자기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기에는 너무 제 모습이 부끄럽습니다. 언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가? 왜 예수님은 이 세 번의 질문을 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는 새로운 사명을 주실까? 그가 그 자신이 누구인지를 안 거죠. 저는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면 딱딱하고 강하고 열정 덩어리처럼 보였던 내가 조금 부인되고 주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삶의 자리로 가는 선택이 있어야 할 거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새로운 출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언제 어떻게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가? 우리의 속에 사랑이 점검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와의 관계에서 점검하고 싶으신 게 얼마나 많을까요? 너 다시는 나 배신할 거야, 안 할 거야? 이런 거 다 점검하고 이거 통과하면 조금씩 일을 맡기 심직한데 예수님이 뭘 점검하시느냐에만 집중해 보자는 거예요. 뭘 점검하느냐 하면 사랑을 점검하세요. 사랑을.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저도 우리 식구들에게 저를 포함해서 이런 질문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배를 얼마나 잘 드리는지, 혹은 기도를 얼마나 하는지, 얼마나 열심히 봉사하는지 말고 여러분은 정말 예수를 사랑하십니까? 왜요? 사랑은 방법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베드로에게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면서 사랑을 점검하는 거예요. 말씀 마무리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그 사랑의 표현을 여러분의 진심을 담아서 표현하시면서 여러분의 인생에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